우리 구독자 한 분께서 최근 시장 그리고 전쟁 문제 관해 가지고 알아보시다가 궁금하신 내용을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나면 두 나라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매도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크게 하락을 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요. 먼저 핵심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비트코인 매도에 대한 생각은 아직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작은 악재이고 이런 작은 악재 대비했을 때 오히려 전쟁이 끝났을 때 나오는 호재뿐만 아니라 전쟁이 끝남으로써 나오게 될 인플레이션 압력 완화까지 너무나도 많은 좋은 내용의 뒷받침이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만한 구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내용 조금 더 리플 지금 중요 이슈 내용 다뤄드리면서 같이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시행을 앞두면서 가상자산 시장에 중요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규모만 해도 340조 원 규모로서 가상자산 시가총액 2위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의 324조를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테더는요, 시가총액 208조 원 수준이고 USDC는 86조 원 정도의 시가총액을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독과점 체제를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한데요. 이런 상황에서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제도권에 편입시키고자 하는 움직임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미국 상원 은행위원회가 지니어스 액트 법안까지도 가결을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할 수 있는 주체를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이에 따른 소비자가 보호될 수 있는 장치를 강화하는 여러가지 법적인 테두리를 마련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트럼프도 직접적으로 비트코인 추가 비축 방안을 찾으면서 여기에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에 대한 기축통화 지위를 강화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경제의 중요한 자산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가지고 8월달 휴회 이전에 관련 법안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된다. 관련 촉구를 남기면서 법안 통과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단순한 가상자산 규제에 그치는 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국채시장의 주요 수요처로 자리를 잡고 달러의 글로벌 패권을 더욱더 강화하는 도구로서 활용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과 일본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 입법이 우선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은 점점 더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후발주자들의 움직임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나 스테이블 코인 업계 1위인 테더 측에서는 아무래도 홍콩에 기반을 두고 있는 데다가 중국 자본과 연계성이 크다 보니까 미국과 유럽의 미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테더를 대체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한 시점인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리플 스테이블 코인 RLUSD입니다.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특수목적 신탁회사 헌장을 기반으로서 발행이 됐기 때문에 규제 적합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죠. 상당한 장점으로 볼 수가 있고 현재 시가총액이 약 1억 4천만 달러 수준으로서 테더에 비하면 규모가 훨씬 작지만서도 일단 리플 XRP가 전체 시가총액 3위고요. 리플 최고 경영진이 트럼프 행정부랑 그리고 정책 당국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법안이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나서부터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플 스테이블 코인 사업 총괄인 잭 맥도날드 수석 부사장의 언급을 인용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강력한 규제 체계를 갖춘 발행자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엄포를 놓다시피 남겼는데요. 그만큼 RLUSD 같은 법정화폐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향후 금융시장 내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실제로 현재 신흥시장에서는요, 자국 화폐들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오히려 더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결국에 스테이블 코인이 향후 글로벌 채권, 외환시장, 그리고 통화 정책에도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번 법안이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면은 미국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의 입지는 더욱더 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규제를 충족하지 못하는 스테이블 코인들은요, 당연히 도태될 가능성이 크겠죠. RLUSD가 미국 정부 스테이블 코인 법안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커진 만큼 이에 따른 XRP 생태계 확장에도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보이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결제 수단일 뿐만 아니라 미국 금융 패권을 유지하는 중요한 도구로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암호화폐 시장과의 동반 성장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현재 리플은 XRP의 가치를 기하급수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한 가지 수단을 구상 중에 있는 상황인데요. 리플랩스가 자사의 스테이블 코인 RLUSD의 준비금으로서 XRP를 활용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XRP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서 금융 시스템 내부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1대1 담보를 바탕으로서 발행이 되는데요. 만약에 RLUSD의 준비금으로서 XRP가 사용이 된다면 그만큼 시장에서 XRP가 잠기게 되고 유통량이 줄어들게 되겠죠. 유통량이 감소하면 공급이 줄어들고 반대로 수요는 증가를 하기 때문에 가격 상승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과거에 테더도 비트코인 같은 자산에 대해서 준비금으로 활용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유동성이 감소되고 가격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보인 바가 있었고요. 이런 변화들이 단순하게 XRP 가격 상승에 그치지 않고 XRP 생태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요. 먼저 RLUSD가 안정적인 스테이블 코인으로 자리를 잡게 되면 기관 투자자들이 XRP를 직접 준비 자산으로 보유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기관이 담보자산으로서 XRP를 활용하게 되면은 XRP의 신뢰도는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기존 금융권에서도 XRP의 채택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리플이 이미 50개 이상의 글로벌 금융기관과 협력하고 있고 RLUSD랑 XRP가 국제송금 결제 시스템에서 함께 활용이 된다. 그렇다면 XRP의 역할은 더욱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겠죠. XRP를 기반으로 하는 DeFi 시장이 활성화될 가능성도 높아요. 현재 DeFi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필수적인 요소이고요. RLUSD가 XRP 기반으로 운영되는 경우에는 리플 레저에서 대출이나 스왑, 유동성 공급 같은 여러가지 금융 서비스가 더욱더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결국에 XRP의 활용도를 더욱더 높이고 실제 사용 사례가 늘어나면서 XRP의 수요가 증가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 나아가서 XRP가 장기적으로 디지털 금과 같은 희소한 자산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있는데 XRP가 총 1,000억 개가 발행이 되죠. 시간이 지날수록 일부가 소각되면서 극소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공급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만약에 RLUSD의 성장과 함께 준비금으로서 XRP가 지속적으로 잠기게 된다? 그렇다면 XRP의 유통 가능 공급량은 더욱더 줄어들 거고 중장기적인 가격 상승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마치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거치면서 공급이 줄어들고 가치가 상승을 하는 것처럼 XRP도 점진적으로 공급이 줄어들면서 더욱더 희소한 자산으로 변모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랩스가 RLUSD의 준비금으로서 XRP를 활용을 하면은 단기적으로 XRP의 가격 상승을 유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금융권에서 XRP의 활용도를 높이고 궁극적으로 희소성까지도 강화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단순한 뇌피셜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XRP가 단순한 송금용 코인을 넘어서 금융 시스템의 필수 자산으로 자리 잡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에 따른 강력한 XRP 가격의 퀀텀 점프까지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이지만요. 항상 앞으로의 큰 내용들이 나올 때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는 게 맞을지에 대해서 조금씩 공부하고 준비해놓는 매매 습관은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지금 현재 시점 투자 시장, 특히나 코인 시장은요, 수많은 호재와 악재 속에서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른 시장이 계속 형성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말 한마디에 급등하고 또 마찬가지로 트럼프 말 한마디에 급락하는 이런 너무나도 많은 내용들이 존재하고 나오다 보니까 이 내용이 진짜인지 혹은 잘못된 내용인지 파악조차도 어려우신 분들도 있다라는 건데요. 예시를 들어가지고 설명드려 볼게요. A라는 내용의 주제에 대한 이슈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헷갈려가지고 잘못 판단하는 경우들이 실제로 생길까봐 걱정이 되고는 합니다. 이번에 구독자분께서도 말씀해주신 내용도 어떻게 접근하느냐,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누군가에게는 악재가 돼요. 근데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호재처럼 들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전쟁이 끝나고 두 나라가 가지고 있던 비트코인의 대량 매도세가 나온다. 순간적인 매도 물량으로 시장이 급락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그 외의 메이저 알트코인들도 동반 하락할 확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하면은 당연히 악재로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지만요. 사실 조금 더 파헤쳐보고 뜯어보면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나온 매도 물량은 미국이라든지 장기적으로 보는 관점에서 물량을 흡수할 수 있는 오히려 좋은 저가 매수 찬스 기회가 되기 때문에 우상향을 만들어 나가기 오히려 좋은 요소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당장에 자금이 없는 나라가 자금을 구하기 위해서 눈물 겨자먹기로 던진 비트코인 물량에 대해서 비교적으로 여유가 있고 그 값어치를 좋아하는 나라가 흡수를 해버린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현재 금리 인하 기대감만으로도 소폭 상승하고 금리 인하가 없으면 또 하락할 수 있을 정도로 미국 연준의 금리 스탠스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종전으로 인해 가지고 원자재 가격이 하락하고 이에 따른 근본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가 되면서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를 단행을 하게 된다면은 종전 초기에 매도세가 설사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금리 인하 유동성 증가로 인해 가지고 근본적으로 거대한 매수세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 압력은 훨씬 더 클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10분 정도의 여유의 시간이 있으실 때 다른 거에 대해서 공부하고 알아보시는 것보다 최근 하락장의 패턴에서 얼만큼 공포 시기를 일부러 만들고 다시 반등을 만들어가지고 상승시키고 이 패턴을 조금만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명드리고 안내드리고 또 직접 공부해보시는 것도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런 표현을 싫어하지만요. 가짜 하락 패턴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보통 댓글들 반응이 어떻죠? 코인 시장 이제 정말 끝이다. 시즌 끝났다. 리또 속이다. 리플 너무 떨어진다. 이러다가 1,000원대 다시 가는 거 아닌가. 이런 공포 분위기까지도 들 정도로 내려오는 구간이 만들어졌죠. 소중하게 모으신 수량들 그리고 비중을 아쉬운 구간에 정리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매일 이 내용을 들으신다라고 하더라도 막상 그 순간이 오면은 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게 사람 마음이고 투자 시장이에요. 그래서 매번 강조를 드리는 내용이지만요. 최고점에 팔려고 하시면은 오히려 저점에 매도할 확률이 더 커집니다. 너무 높게 매도하려고 하시는 것보다 정말 좋은 거는 분할 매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분할 매수라는 것도 존재를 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항상 강조 도움드리고 있고 리플 XRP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접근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통해서 찾아봐 주시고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실시간 리플 전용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